더 울 거죠? 저쪽으로 가면 돼.
또 뭘 주네. 커피, 담배, 손수건. 이러는데 진짜 작업 거는 게 아니야?
네?
그냥 가던 길 잘 가셨으면 해요.
아니, 저게
짜증나.
작업?
뭐야 진짜 무슨 오지랖이야 뭐야. 아, 맞다, 내 가방. 제 가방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?
왜 자꾸 울고 다녀요?
생각해보고 말씀드리기라도 해요? 왜 자꾸 울고 다니는지?
네, 여기 제 명함. 여기로 말씀 주세요.
진짜 이상해. 저는요, 이성이 접근하면 다 작업이라고 생각해요. 사심이라고 생각하고. 뭐 처음에나 친절이다 선이다 뭐다 하지 결국엔 원하는 건 다 똑같던데. 그쪽이라고 뭐가 <laughs> 다를까?